안녕하세요. 김실장티비의 김실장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이 업로드 되는 것 같아요. 저희가 한 삼월달부터 한 오월달까지 너무 바빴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현대판교 삼 층에서 진행한 팝업 스토어인데요. 스탁사인이라는 캐리어 제품입니다. 현대 판교점에서 일주일간 진행했었고, 저희가 컨셉부터 디자인 작업, 설계, 그리고 시공까지 진행했어요. 다행히도 굉장히 반응이 좋아서 소위 말하는 대박이 났다라고 하죠. 어, 대박이 나서 어, 여러 지점에서 팝업 제의를 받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럼 설치 현장부터 함께 보실게요. 팝업 스토어 설치일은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우리가 설치하기로 한 날은 다른 팝업들도 많아서 그야말로 아수라장이었습니다. 엘리베이터로 물건을 옮기는 것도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어요. 가구 공장에서 설치할 가구가 왔는데 사이즈가 좀 커서 내리는 것도 힘들었습니다. 매장에서는 바닥에 시트 작업을 하고 계세요. 팝업을 할 때 저희는 바닥에 시트 작업을 꼭 하는 편인데, 일단 매장이 눈에 띄어야 되기 때문에 가장 큰 면적을 차지하는 바닥을 꼭 시공하는 편입니다. 바닥 시트를 하자마자 다들 이쁘다고 놀라시네요. 바닥을 하는 동안 가구들을 올려놨습니다. 아까 트럭에서 내린 가구들이고 이 물건이 대형 캐리어예요. 이 미터 높이로 제작된 캐리어인데 실물과 똑같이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가구 공장에서 한 달 동안 만들었어요. 에프알피로 만들면 좋았을 텐데 비용이 만만치 않아서 목작업으로 부탁해서 겨우겨우 만들었습니다. 실제 캐리어를 보면서 만들어서 나중에 도색까지 된 모습을 보고 놀랐습니다. 무게보다도 덩치가 상당히 커서 여러 명이 잡고 조심히 세웠어요. 제자리에서 움직이지 않을 거라 처음에 자리를 잘 잡아야 합니다. 위쪽 유리 부분에 시트가 없어서 흰색 시트를 붙여서 안쪽이 보이지 않게 하고 있고, 아래에서는 벽체와 가구들을 세팅하고 있어요. 시안대로 작업하면 되는 거라 수월하게 진행 중입니다. 팝업 스토어는 단시간에 설치해야 하는 거라 설치 순서를 잘 계획해서 진행해야 돼요. 아니면 시간이 너무 지체되겠죠. 이건 엘리베이터를 연출한 가구입니다. 너무 잘 만들어서 나중에 쇼룸에서 사용하기로 했어요. 제작한 가구도 있지만 대여한 가구도 많습니다. 스탁사인 캐리어 팝업은 호텔 컨셉으로 디자인해서 호텔 관련 제품들을 대여했는데 그중에 수건 카트에 상품을 진열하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건 뽑기 기계입니다. 미리 대여하고 wrapping까지 의뢰하면 작업해서 설치 당일날 설치해 주십니다. 제품까지 디스플레이가 끝난 팝업 매장의 모습입니다. 쓰리디 시안과 매우 흡사하게 마무리되었어요. 호텔 로비의 모습으로 연출했고, 이건 호텔 룸키를 연출한 건데 캐리어 name tag을 룸키로 사용했습니다. 여기는 포토존이고 의자에 앉아서 촬영하도록 의도했습니다. 앞에는 진짜 캐리어가 있고 특수 제작한 대형 캐리어가 있죠. 나중에 팝업이 끝나면 부산 세인트 존스 호텔로 보내서 일 년간 로비에 전시될 예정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로고도 넣었어요. 뒤쪽에는 종류별로 캐리어가 전시돼 있고 여기에 줄을 서서 뽑기 이벤트를 체험하게 될 예정입니다. 실제로 오픈 후에 줄이 어마무시하게 길었어요. 뒤로 돌아가서도 잘 정돈된 현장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부만 막은 파티션을 이용해서 뒷매장을 가리지 않으면서 독립된 공간으로 보여줄 수 있게 연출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해외여행을 가면 이런 카트에 캐리어를 쌓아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방까지 옮겨다 주죠. 그 분위기를 그대로 느낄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한쪽 벽에는 보스턴백을 올려두고 사방에서 캐리어가 보이도록 앞쪽에는 높은 파티션을 설치하지 않았어요. 또 다른 형태의 카트와 대여한 화분들로 장식을 했습니다. 이렇게 스탁사인의 팝업스토어 설치가 마무리됐고 행사는 일주일 동안 진행하면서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며 마무리됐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오늘도 감사합니다.